욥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칠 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네가 무엇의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이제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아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뜻하지 않게 고난을 만나서 힘겨운 시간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사건 앞에서 깊은 절망에 젖어 욥처럼 이렇게 숨조차 쉴 수 없는 그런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고난의 시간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어떤 태도로 그 시간을 견뎌내야 하는가 하는 것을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공허한 위로에 상처받지 말라는 겁니다. 욥의 친구들은 구구절절 옳은 말로 욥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이 절에서 오 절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엘리바스는 지금 위로랍시고 많은 말들을 쏟아내지만 욥은 전혀 위로받지 못합니다. 육 절에 그저 입에 발린 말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 절에 나오죠. 욥은 그런 얄팍한 지혜로 자신의 현실을 설명할 수 없었기 때문에 더 큰 괴로움을 느낍니다. 욥의 고난은 정말 하나님의 깊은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세상의 일반적인 원리로 가지고는 설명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자꾸 설명을 하려고 그러고, 예, 욥을 질타하고 욥의, 욥이 주장하는 것을 꺾어서 자기네들이 주장이 옳다는 것을 어떻게든지 설득해서 얻어내려고 설득보다 오히려 더 막 강요하는 거죠. 그래서 친구의 말들은 욥의 고통을 더 가중시키는 가시박힌 말로 다가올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입장이 서로 바뀌었다면 어떨지 한번 생각해 보라고 촉구합니다. 우리는 상대의 상황과 마음을 전혀 공감하지 못한 채 입술로만 위로하거나 위로를 가장해서 비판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때로는 백마디 말보다 말없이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그냥 공허한 위로, 그냥 정말 진심과 정말 사랑이 담기지 않고 그냥 공허한 위로만 주어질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주변에서 많이 그럴 수 있거든요. 그때 상처받지 말고, 아, 그래, 사람이 다 연약하고 내 상, 상, 당해보지 않으면 그 상황을 모르니까, 아, 그럴 수 있다 하면서 이렇게 이해해주고 그냥 관용해야지. 아, 정말 인간이라는 게 정말 다들 이렇게밖에 안 되나? 아, 정말 나는 억울하고 저런 말을 하다니 그러면서 막 거기에 더 상처받고 더 거기에 괴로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제 원수처럼 대하신다고 막 거침없이 토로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러는 거죠. 칠 절로 구 절, 특히 구 절에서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막 적대시한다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자식들을 죽이시더니 이제 참을 수 없는 고통을 더해서 피골이 상접한 앙상한 모습을 만드셨다고 팔 절에 보면 파리한 모습으로 만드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내게 분노하시고 미워하시고 원수가 되셔서 행하시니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었다고 항변합니다. 십 절에 막 사람들이 나를 보고는 비웃고 웃고 박장대소를 하고 꼴 좋다 하면서 막, 예, 그렇게 했겠죠. 평안히 살고 있는 자신을 으스러뜨리시고 멱살을 잡아 내던지시며 심지어 과녁을 삼으셨다고 비난을 합니다. 십이 절에 여기서 보면 욥이 처음에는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가져가신 자도 여호와시니 찬양을 받으실 것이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속마음이 나오는 건데 이게 나쁜 거냐? 이게 불신앙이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꼭 그렇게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욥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비참한 그 심경을 있는 그대로 쏟아냅니다. 지금 불평불만으로 막 하나님께 막 불신앙으로 대드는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이해할 수 없는 처사에 하나님 나를 왜 이렇게 적대시하는 것처럼 원수시하는 것처럼 나를 이렇게까지 완전히 바닥으로 내리치십니까? 그 사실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수치와 모욕을 당할 때 그걸 갖다가 싹 감추고는 아무것도 아닌 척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냥 공식적인 바른 말만, 바른 신앙 고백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 마치 대하시니까 내가 정말 너무 괴롭고 고통스럽습니다. 이 마음의 고통을 하나님 앞에 쏟아내는 것은 불신앙이 아닙니다. 속마음을 감추지 말고 정직하게 다 쏟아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문제가 이제 풀리게 되어져요. 안에 딱 속마음은 막 아픈 마음은 딱 감춰놓고 아픈 마음 쏟아내면 뭐 옆 사람이나 또는 하나님께서도 그거 원하지 않으실까 봐 막 그러는 것이 아니라 시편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전에도 욥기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걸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을 때 이제 이 엉키고 설킨 실타래를 이렇게 풀고 그것이 풀려나가면서 싹 그러고 또 이 상처를 드러내야 하나님의 치료의 빛이, 하나님의 진리의 빛이 거기에 임해서 이제 그게 나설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갈등의 시간이 있어요. 근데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막 하나님 붙들고 씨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그 뒤에도 보면 나는 내 기도는 정직하고 나는 아무리 이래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겠다. 그 뒤에 예, 바로 그 뒷부분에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만 내일 살펴보겠지만 그렇게 예, 욥은 고백합니다. 이 갈등의 시간이 지나면요, 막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나를 이렇게 이렇게까지 하시고 다 너무 괴롭고 나 막 죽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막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막 자기 속에 있는 것들을 다 쏟아냅니다. 그러고 나면 한층 성숙해 있는 자신을 이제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굴욕감과 무력감에 몸서리치던 욥은 깊은 슬픔과 눈물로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십육 절에 그래서 맨살에 베옷을 걸치고 자기는 통곡한다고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울었던지 얼굴은 붉어졌고 눈밑은 죽음의 그림자처럼 검게 되었다고 예, 십육 절에 이제 그렇게까지 고백하죠. 뭐 얼마나 우리는 그냥 성경 글로 읽으니까 참, 예, 정말 백분의 일이나 천분의 일이나 좀 이해가 되고 뭐라, 그 모습이 좀 상상이 못 될까? 진짜 상상은 못하는 거죠. 그 몰골과 그 아픔과 얼마나 울었던지 울고 울고 통곡하고 통곡하고. 하지만 욥은 여전히 자신이 그래도 무죄하다고 항변합니다. 내가 폭행을 저지른 일이 없고 내 자신의 기도는 언제나 진실했다고 십칠 절에 주장합니다. 아벨의 피가 하늘을 향해 호소하듯이 자신의 억울한 심정은 땅에 머물지 않고 하늘에 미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친구들하고 대화하니까 안 됩니다. 사람들은 아무도 이해해 주지 못합니다. 그래도 욥은 주변의 비난을 잠재우기 위해서 손쉬운 방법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 그래 내가 잘못했다고 치자. 그래 내 죄 많으니까 내가 회개할 테니까 다 돌아가라. 이렇게 하지 않고 끝까지 자신의 마음을 얘기하고 하나님 앞에 다 얘기를 하고 그렇게 그래 그래 알았다 그렇게 뭐 그렇다고 치자 이렇게 타협하지 않습니다. 쉽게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내 자신의 욥 자신의 양심 앞에 정직한 모습을 딱 보이고 하나님 앞에 내는 항상 정직하게 기도했고 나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이 문제를 풀어나가겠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어려운 시간을 지나갈 때에 쉽게 포기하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쉽게 흔들거리지 말고 하나님을 향해서, 하늘을 향해서는 길이 열려 있고 하늘을 향해서는 이 열려 있으니까 정말 나를 아시고 정말 끝에 가서는 올바르게 심판해 주실 그 한 분, 오로지 하나님, 이 하늘과 땅의 하나님 한 분, 그분 앞에 끝까지 기도하고 그분께 끝까지 호소하는 겁니다. 고통스러운 일에 직면하면 사람들이 정해놓은 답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의미도 없고 위로도 참 주지 못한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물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욥처럼 하나님 앞에 나의 당한 상황들을 그대로 다 얘기하고 그 상황 때문에 내 마음에 주어지는 고통과 아픔을 다 그대로 얘기하면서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러십니까? 어찌하여 어찌하여 계속 물으면 하나님께서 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어찌하여 어찌하여 주신 그 고통이 변하여 약이 되고 축복이 되고, 예, 울음이 변하여 기쁨이 되어지고 베옷을 벗기시고 화관을 입히시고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십니다. 더 큰 그릇 정금같이 만드시고 그 신앙을 너무나도 위대한 신앙으로 만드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